자, 오늘 시간엔 과부족 문제, 일단 긴 의자, 그죠? 긴 의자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문제 봅시다. 자, 어, 어느 반 학생들이 긴 의자에 앉으려고 합니다. 한 의자에 다섯 명씩 앉으면 학생이 여덟 명 남고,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세 개 남는다. 자, 이와 같은 문제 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어, 이런 건 그림을 여러분이 그려봐야 돼. 자, 한 의자가 있어. 긴 의자라는 건 뭐냐면 이런 강당에 있는 의자야. 이렇게 긴 의자. 그렇지? 자, 그래서 긴 의자에 지금 다섯 명씩 앉고 싶대요. 다섯 명. 그러면 이렇게 쭉 앉겠지. 그럼 첫 번째 있는 의자를 한 개, 두 번째 있는 두 개, 세 개. 자, 다 그릴 수 없으니까 마지막 의자를 X번째 의자라고 할게요. X번째 의자라고 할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상황은 어떻게 된 거니? 어, 다섯 명씩 앉았더니 학생들이 여덟 명이 남았대. 이게 무슨 말이야? 서 있었단 말이야, 여덟 명이. 자, 여기 무슨 말이냐면 여덟 명이 서 있는 거야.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명이 서 있었다 이 말입니다, 얘들아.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왔던 시험 문제죠. 자, 다섯 명씩 꽉 차 있어, 그냥 여기 의자까지. 자, 여기서 이제 뭘 캐치해야 돼? 자, 캐치하기 전에 자, 긴 의자의 수를 X로 둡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긴 의자에 관한 문제 말고요. 사실은 이 문제가 방에 관한 문제가 될 수도 있어. 방, 방. 그치? 뭐 어떤 문제냐면 수학여행을 갔어. 수학여행을 갔는데 한 방에 어 뭐 다섯 명씩 재웠더니 방이 꽉 차가지고 방이 꽉 차가지고 뭐 한 여덟 명이 놀고 있다. 뭐 이런 문제랑 똑같아. 어, 또는 뭐 택시, 택시, 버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어, 누가 들어갈 수 있는 문제죠. 과부족이란 얘기는 뭐냐면 과라는 건 넘치다라는 뜻이에요. 한자야, 한자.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부족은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자, 이 뜻은 알고 가야 돼. 과, 과는 넘치다, 아, 넘치다. 부족은 부족하다 이런 뜻이에요. 과부족. 넘치고 부족한 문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 어쨌든. 자, 그래서 이 문제가 꼭 긴 의자가 아니라 뭘로도 나올 수 있다고요? 그렇지, 뭐 방, 수학여행 갔는데 방 이런 걸로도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자, 예상해 봅니다. 이번 시험으로. 어, 이거 뭐 중학교 이 학년 때 문제지만 그때도 아이, 아이들이 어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죠? 뭐 식을 그냥 통으로 암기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기억에서 지금 아예 사라져 있을 수도 있지.
에, 그래서 이제 긴 의자나 방이나 택시 뭐 이런 것을 그 녀석들을 X로 두는 거야. 긴 의자를 X로 두라고요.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여기서 딸 거는 뭐냐면 학생 수를 파악하자고요. 학생 수. 그럼 학생 수는 어떻게 되니? 다섯 명씩 X개 의자가 있으니까 일단 오엑스지. 거기다가 여기 여덟 명이 기어 남았으니까 음, 이렇게 되는 거지. 오엑스 플러스 팔 명, 명은 생략할게. 오엑스 플러스 팔이다 이거 학생 수가. 여기까지의 감. 자, 따라서 여기다 선생님이 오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걸 써놓을게. 학생 수를. 자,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여덟 명이 앉았으니까 항의가 들어오겠지. 항의가. 어, 서 있는 아이들이 항의가 들어오니까 체육 선생님께서 어떻게? 야, 땡겨 앉아. 다섯 명 너무 널널하잖아. 여섯 명씩 앉아봐. 그랬더니 뭐가? 그치. 의자가 세 개 남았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의자가 세 개 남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명씩 쳐 앉아요. 그럼. 그럼 애들이 막 투덜투덜 거리겠지. 야, 너무 바싹 당기지 마. 불편해. 어, 그죠? 어, 이렇게 앉으면 역시 여기도 한 개, 두 개, 세 개야. 세 개까지 좀 그려줘요. 뭐 두 개만 그리든가. 그럼 점점점 어떤 상황을 이제 발생시킬 건데 의자가 세 개가 남아야 돼. 의자가 세 개 남는다는 얘기는 뭐야? 여기 사람이 절대 앉으면 안 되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엑스번째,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 번째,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 번째야. 번째라는 말 한 번만 써주죠. 그런데 여기서 잘 봐요. 학생 수는 변함이 없겠지. 어디 도망가지 않는 한. 어, 학생 수가 오엑스 플러스 팔이란 말이야. 근데 학생 수는 여기 똑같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부등식이야. 이, 이 단원이 부등식. 부등식. 그럼 왜 부등식이냐면은 그러면 이 전의자를 한번 보자고. 이 전의자. 지금 여기를 주목을 해야 돼. 여기, 여기. 이 전의자. 그럼 여기가 x 빼기 세 번째 의자란 얘기인데 그럼 또, 또 전의자. 여기도 주목해야 돼. 그럼 여기는 x 빼기 네 번째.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험 문제는 의자가 세 개가 남은 상태라면 그거보다 하나 전, 둘, 둘 전까지 꼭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어디까지는 꽉 차 있어야 되냐면 여기까지는 꽉 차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요. 그치? 한 명은 있어야 되겠지. 한 명. 여기가 한 명은 있어야 되겠지. 한 명 그래서 이상이고요. 최대 꽉 차면 몇 명 있어야겠어요. 사람을 점으로 표시할게요. 세, 세 명 있을 수도 있지. 네 명 있을 수도 있지. 다섯 명 있을 수도 있지. 여섯 명 있을 수도 있지. 그래서 여섯 명 이하까지. 자, 요렇게 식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똑같다고 보시면 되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렇지. 여섯 명씩 꽉 채워져 있죠. 여섯 명씩 꽉 찼다 이런 얘기지. 의자가. 자, 이런 표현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뭐라고요? 그러면 어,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외우시냐면요. 의자가 하나, 의자가 어, 두 개 남는다 그랬나요? 어, 세 개야. 세 개 남는다 그랬죠. 의자가 이렇게 세 개 남으면 거기서 하나 더 뺀 숫자까지 꽉 찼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어? 외우는 방법이죠. 그래서 아까 요, 여기 이제 지울게. 그럼 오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거 있잖아. 그럼 식을 어떻게 쓰냐면은 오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학생 수가 있고 여기 등호 둘 다 넣어. 이렇게 부등호 넣고요. 식 암기하는 방법이야. 여섯 명씩 이제 암기하는 거야, 식을. 여섯 명의 몇 번째 의자까지 꽉 찼어요. 그렇죠. 의자가 세 개 남았다. 이제 자, 외우는 방법 알려주겠습니다. 의자가 세 개 남았다 그러면요, 무조건 여기서 하나 더 빼. X 빼기 사야. 그럼 의자가 다섯 개 남았다면 그럼 X 빼기 오야, 아 육이야. 의자가 여덟 개 남았다 그러면 X 빼기 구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선 이 의미는 알아놓으셔야 돼. 음, X 빼기 네 번째 의자까지 꽉 찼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아까 얘기했지, 요 부분 있지. 요 의자에서, 이 의자에서 최소한 한 명은 앉아 있어야 되잖아. 한 명은. 왜 한 명도 안 앉아 있으면 의자가 네 개 남은 거죠. 의자가 네 개 남은 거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플러스 육 이렇게. 자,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되겠다 이 얘기야. 음, 그래서 이거 푸는 건 여러분이 하시면 돼요. 알겠어? 그럼 뭐 연습 좀 더 해볼까? 그치? 연습 좀 해볼래? 어, 이 아직도 못한 사람 있으면 안 돼요. 자, 됐습니까? 음. 자, 그래서 그림을 여러분이 꼭 한번 그려보셔서 이해를 하신 다음에는 이제 식을 외우는 어떤 방법적인 측면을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이거예요, 선생님 생각에는. 알겠습니까? 어, 여기 있다. 자, 의자 다른 문제 갑시다. 개념을. 자, 어느 반 학생 전체가 강당에 이제 바로 내가 식 잡을 거야. 긴 의자에 앉는데 하는 자에 다섯 명씩 앉으면 학생 수가 여덟 명이 남는데. 맞아? 어, 그럼 갑니다. 그러면 학생 수부터 식을 세울게. 학생 수는 얼마야? 자, 여기 보시고 학생 수는 얼마입니까? 오엑스 플러스 팔. 여기 똑같이. 그러고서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네 개 남는다 그랬잖아. 그럼 그 상황을 생각을 하란 말이야. 아니면 뭐 시험 볼 때 이렇게 빨리빨리 해가지고 의자 뭐 이렇게 그려보던가. 의자가 네 개 남으니까 선생님 어떻게 생겼지? 그렇죠. 여섯 개씩 앉으면 그렇지. 다섯 번째 의자까지 꽉 찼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섯 번째까지 꽉 찼다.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일에서 여기 더하기 얼마까지. 그렇지. 최대 요거랑 또 맞춰. 그렇지. 왜? 이렇게 맞추면 되지. 그러니까 이 의자가 최대 지금 여섯 명까지 앉을 수 있는 의자잖아. 처음에 다섯 명씩 앉았잖아. 다섯 명씩 앉았더니 이 식을 보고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요. 이 식을 보고 여러분이 이 식을 보고 이 식만 봐도 알아야 된다고요. 자, 이 문제를 완벽히 이해하시려면 자, 계속 보고 계십니다.
다섯 명씩 앉으면 여덟 명이 남는다는 게 아까 뭐라 그랬어? 서 있는다라고 그랬죠. 서 있는다. 어, 서 있는다. 어, 서 있으니까 체육 선생님이 야, 더 땡겨 앉아. 여섯 명씩 땡겨 앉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몇 번째 의자까지 꽉 차 있고, 그러니까 이 꽉 차 있는 상태야. 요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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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말이 뭐라고? 여섯 명씩 꽉 차 있는 안, 의자, 꽉 차 있는 의자의 개수, 이렇게 되는 거지. 의자의 수죠. 요 x 빼기 오가, 응. 요 x 빼기 오라는 녀석의 의미는 뭐라고? 여섯 명씩 꽉 차 있는 의자의 개수고요. 요거는 한 명 이상, 요건 여섯 명 이하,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음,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긴 의자 문제 여러분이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만 세우고 여러분이 푸시는데, 또 주의할 거는 이 X는 지금 현재 사람 수가 아니야. 어, 의자의 수입니다. 의자의 수. 어, 따라서 이 문제가 또 변형돼서 어떻게 나온다고? 수학여행을 갔다. 한 방에 다섯 명씩 어, 집어넣으니까 여덟 명이 들어갈 방이 없고 여섯 명씩 넣었더니 방이 네 개 남았다. 뭐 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어, 긴 의자, 방, 그쵸? 또는 또 뭐 택시 뭐 이런 문제 있죠, 그쵸? 음. 뭐 택시도 이럴 수도 있잖아. 택시에 네 명씩, 그치? 예, 버스, 버스 수학여행 가는데 버스에 네 명씩 탔더니 어, 뭐 열 명이 버스를 탈 수 없었고, 어, 다섯 명씩 버스에 넣었더니 버스가 두 대 남았다. 자, 뭐 이런 문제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족, 과부족. 자, 과부족이라는 거는 넘치거나 모질란 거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고요. 이것이 바로 연립부등식의 활용이 되겠습니다. 어, 또한 이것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시험에 분명히 나왔던 거 여러분, 어, 옛날 중학교 시험지가 혹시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학원에 있으니까 여러분 혹시 자기 거 달라고 해서 보시면 분명히 나왔던 문제야. 어쨌든 이 문제를 애들이 어려워했기 때문에 요번 고일 기말에서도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